이번 시간에는 순서쌍과 좌표평면에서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양한 상황을 그래프로 나타내고 주어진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학습 요소는 그래프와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라고 했죠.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 혜민이가 다니는 스포츠 센터에서는 수영장의 수질 관리를 위하여 주기적으로 물을 빼고 청소를 한 후 다시 물을 채운다. 수영장에 물을 채울 때 시간에 따라 물의 높이가 높아지는 것을 오른쪽 그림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 수영장에서 물을 뺄 때 시간에 따라 물의 높이가 낮아지는 것을 그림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생각하여 보자라고 했죠. 위의 그림과 같이 변하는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좌표평면 위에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을 그래프라고 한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보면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높이는 일정하게 높아지죠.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관계를 그래프를 통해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한편 가로축의 시간과 세로축의 물의 높이를 각각 x와 y라고 하면 그래프를 통하여 x의 값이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변함을 알 수 있다. 이때 xy와 같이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를 변수라고 한다. 두 양 사이의 관계에 대한 그래프를 그릴 때는 먼저 x축과 y축에 대응하는 변수를 각각 정한 후, 즉 x의 시간, y의 높이와 같이 변수를 정한 후 x의 값에 대한 y 값의 변화를 그림으로 나타낸다. 앞에서 시간에 따라 물의 높이가 낮아지는 것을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나타낼 수가 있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높이는 점점 이렇게 낮아지죠. 예를 들어서 광합성량은 빛의 세기가 커질수록 증가하지만 어느 정도 이상에서는 일정해진다. 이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오른쪽 그림과 같다. 그래서 빛의 세기가 여기까지 올 때까지는 광합성량이 증가를 하죠. 이렇게 증가했다가 이후에는 일정하게 되는 것을 그림에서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제 1번을 보면 어느 하루의 기온이 오전에는 오르고 낮에는 일정하게 유지되다가 해가 지면서 내려갔다. 이때 시간에 대한 기온의 변화를 그래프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죠. 그러면은 그래프를 구할 때에 우리가 x와 y의 변수를 먼저 정합니다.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오른쪽으로는 시간을 변수로 보고 위에는 온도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오전에는 오르고라고 했으니까 오전과 오후와 저녁을 나타내면 오전에는 온도가 몇 도인지 정확하게 나타나진 않았으니까 대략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오전에는 온도가 올라갔다가 낮에는 일정하게 유지됐다가 밤이 되면서 기온이 다시 내려갔죠. 그래서 오전, 낮, 다음에 해가 지면서 내려갔다고 그랬으니까 저녁이라고 나타낸다면 이렇게 시간에 따른 기온의 그래프를 나타낼 수가 있겠죠. 문제 1번은 다음은 A 도시의 인구 변화에 대한 설명이다. A 도시의 몇 년간의 인구 변화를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A 도시는 출산을 장려하는 정책을 시행하면서 몇 년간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였다. 하지만 주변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A 도시의 인구가 출산 장려 정책을 시행하기 전의 수준으로 감소하였고 최근까지 일정하게 유지되었다. 그러면 인구 변화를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A 도시의 인구가 몇 년간 꾸준히 증가했다 했죠. 꾸준히 증가하다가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A 도시의 인구가 출산 장려 정책을 시행하기 전의 수준으로 감소하였고, 그러면은 또 감소를 하죠. 이렇게 감소를 했다가 최근까지는 일정하게 유지가 되었다. 대략 그림을 이렇게 나타내면 인구 변화를 시간에 따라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죠. 두 양의 변화를 나타낸 표에서 변수 xy의 값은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때 이 순서쌍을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평면 위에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예제 2번을 보면 다음 표는 두 변수 xy 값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Xy 값의 변화를 좌표평면 위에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죠. 그러면 표를 보면 x가 1일 때 y는 3이죠. X가 1일 때 y는 3이니까 1일 때 3의 점을 찍고 2일 때는 5, 3일 때는 7, 4일 때는 9, 5일 때는 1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을 찍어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문제 2번은 다음 표는 두 변수 xy 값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Xy 값의 변화를 좌표평면 위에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 0일 때는 1, 1일 때는 4, 2일 때는 7이니까 이렇게 점을 찍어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2번은 마이너스 2일 때 3, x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3이니까 여기 점을 찍고 마이너스 1일 때는 1이고 x가 0일 때는 마이너스 1, x가 1일 때는 y는 마이너스 3, 2일 때는 마이너스 5. 이때 x에 대응되는 y 값들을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y가 3, 마이너스 1일 때는 1, 이런 식으로 해서 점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좌표 평면에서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